얼굴 천재라 불리는 차은우에게는 오래전부터 온라인에서 꾸준히 언급되어 온 존재가 있다. 바로 그보다 2살 어린 친동생 이동휘다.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 잠시 스쳐 지나간 모습만으로도 차은우보다 더 잘생겼다, 가족 전체가 조각상 같다는 반응을 끌어냈던 인물. 그가 최근 완전히 다른 분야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루며 또다시 대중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형은 무대에서 빛나고 동생은 AI 세계에서 빛난다. 부모님이 얼마나 뿌듯할까와 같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그 이유는 이동휘가 지난 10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된 별표 별표 AI 서미트 소랜드 엑스포 2025 별표 별표에서 발표자로 나섰기 때문이다. 유명 기업 최고 경영자들과 석학들이 모이는 대형 행사의 이름과 얼굴이 나란히 실리면서 그는 더 이상 연예인 동생이 아니라 한 명의 AI 전문가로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다. 이날 이동휘는 언바운드 랩의 조용민 대표와 함께 AI 레시피, 형을 위한 AI, 브랜드 검증 도구로 진화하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했다. 그는 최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AI 데이터 수집 모델, AI data aggregation model의 개념과 실제 활용 사례를 풀어냈다. 이 기술은 웹사이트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 정제, 전환해 AI 모델이 즉시 학습 가능한 형태로 만드는 기능을 갖는다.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배우, 가수의 활동 데이터를 정리하거나 브랜드 평판, 팬덤 반응을 분석하는 데 활용돼 주목받고 있다. 행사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이동휘의 소개는 눈에 띈다. 이름 앞에는 차은우의 동생이라는 문구가 붙어있지만 그 뒤로 이어지는 경력은 확실히 그만의 길을 보여준다. 그는 언바운드 래브 투자 조직에서 AIX 프로젝트 연구를 맡고 있으며 AIX 볼트온 롤업 프로젝트와 관련된 기업들을 자문하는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다. 또한 제1기획과 중국의 펑타이에서 실무 마케팅 경력을 쌓은 뒤 AI와 미디어 분야의 융합 가능성을 탐구해왔다. 푸단대학교를 졸업한 그는 중국어, 영어, 한국어에 모두 능통하며 글로벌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는 인재라는 평가를 받는다. 그러나 그가 화제에 오른 이유는 전문성만이 아니다. 별표 별표 그의 외모 역시 형 못지않게 주목받고 있기 때문 별표 별표이다. 지난해 6월 방송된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이동휘가 근무하던 광고 회사 직원들이 길을 걷는 장면이 잠깐 등장했다. 방송은 단 몇 초였지만 온라인에서는 저 근육질 남자 누구냐, 차은우 동생이 이렇게 생겼다고, 유전자가 미쳤다는 반응이 폭발했다. 아스트로 멤버들이 과거 한 방송에서 동생이 차은우보다 더 잘생겼다고 농담처럼 말했던 일화가 다시 회자되기도 했다.
그보다 더 앞서 방영된 TVN 예능 핀란드 공유하숙에서도 이동휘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차은우가 볶음 요리를 준비하는 장면에서 어머니와 동생이 등장해 레오리를 도우며 조언하는 장면이 공개되었다. 화면 한쪽에 조용히 등장한 이동휘는 형이 음식을 서둘러 만들 수 있도록 곁에서 이제는 속도 싸움이야 라고 말하며 능숙하게 도움을 줬다. 짧은 등 장에도 불구하고 화면을 채우는 분위기와 선명한 이목구비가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차은우 역시 여러 예능에서 동생에 관한 이야기를 종종 언급한다. 특히 지난해 5월 방송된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유학 중이던 동생이 진로 고민으로 흔들리던 시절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는 동생에게 하고 싶은 거 해, 형이 도와줄게 라고 말했다며 서로에게 든든한 존재임을 보여주었다. 이어 동생이 한 번은 이기고 싶다고 말했다고 소개하자 차은우는 특유의 미소로 나도 쉽게 안 진다고 답해 형제 사이의 따뜻한 경쟁심을 엿보게 했다. MC 조세호의 증언도 빼놓을 수 없다. 그는 얼마 전 차은우가 부모님과 함께 식사하러 온 적이 있는데 가족 전체가 잘생기고 멋졌다고 말하며 이미 주변에서도 유명했던 이동휘의 외모를 다시 확인시켰다. 조세호의 말은 많은 네티즌에게 유전자의 힘은 막을 수 없다는 유머 섞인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외모만으로 화제가 되는 수많은 연예인 가족과 달리 이동휘가 특별히 주목받는 이유는 외모와 전문성의 동시 보유 때문이다. 그는 연예계의 화려함과는 다른 길을 선택해 스스로의 영역을 넓혀왔다. 특히 올해 AI 서미트에서 발표를 맡았다는 사실은 그가 단순히 유명인의 가족이 아니라 기술 산업의 흐름 속에서 실력으로 인정을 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최근 엔터테인먼트 업계는 AI 데이터 분석, 팬덤 트렌드 자동 수집, 브랜드 매칭 알고리즘 등 기술 기반의 서비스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 이동휘는 이 흐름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연구하며 이미 여러 스타들의 데이터 기반 홍보나 브랜드 검증 모델 개발에 참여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형은 세계적인 배우가 됐고 동생은 스타 산업을 뒤에서 움직이는 사람이 됐다는 분석까지 등장한다. 결국 두 형제는 전혀 다른 분야에서 빛나는 존재로 성장했다. 차은우는 연기, 예능, 음악에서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며 글로벌 스타로서 입지를 강화하고 있고, 이동휘는 AI 전문가로서 새로운 산업의 변화를 이끄는 실무형 인재로 자리 잡고 있다. 대중은 이제 이동휘를 단순히 차은우 동생이라 부르지 않는다. 그의 발표와 연구, 실적이 공개되면서 AI 전문가 이동휘라는 이름이 점점 굳어지고 있다.
온라인에서도 둘 다 각자의 길에서 최고, 형은 무대에서, 동생은 데이터 세계에서 빛난다. 형제 모두 성격도 외모도 능력도 완전체라는 반응이 이어진다. 결국 이동휘의 성장 이야기는 잘생긴 스타의 동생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만의 커리어와 분야에서 스스로를 증명해낸 한 청년의 기록이다. 외모와 실력이 공존하고 형제애와 개인의 성취가 조화를 이룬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관심 속에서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온라인에서 누군가는 이렇게 평했다. 형이든 동생이든 결국 두 사람 모두 자신이 선택한 자리에서 가장 밝게 빛나고 있다. 이동휘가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별표 별표, 그가 선택한 분야가 한국 사회에서 점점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 별표 별표이다. 2025년 현재 AI와 데이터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포함해 거의 모든 산업의 중심에 서 있다. 특히 한국은 K-팝, K-드라마를 중심으로 한 콘텐츠 산업이 세계적으로 확장되면서 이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이터 전문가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동휘는 바로 이 지점에서 자신의 능력을 펼치고 있다. 실제로 언바운드랩은 글로벌 스타트업 중에서도 데이터 기반 컨설팅과 AI 솔루션 개발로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이다. 이곳에서 이동휘는 단순히 연구원이 아니라 별표 별표 AIX 생태계를 구축하는 핵심 멤버 별표 별표로 불린다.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스타의 이미지 관리, 브랜드 협업, 팬덤 분석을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하고 가공하는 시스템은 이미 여러 기업에서 도입을 검토 중이며 그 중심에 이동휘가 있다는 점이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동휘가 이러한 기술을 개발해 나가는 과정에서 별표 별표 자신의 형인 차은우가 실제 사례로 활용될 가능성 별표 별표 이 높다는 것이다. 글로벌 팬덤을 가진 스타의 데이터는 방대하고 복잡하다. 팬 게시글, 브랜드 평판 지수, SNS 트렌드, 해외 반응, 드라마, 영화 활동의 성과 등 모든 것이 정제되어야 한다. 이 데이터를 기존 방식으로 처리하는 데에는 시간이 많이 들고 정확도 역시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동휘가 연구하는 AI 데이터 수집 모델은 이를 자동화하여 단시간에 방대한 정보를 정리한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미 이동휘는 차은우의 활동을 가장 잘 이해하는 데이터 분석가가 될 수 있다고 평가하기도 한다. 물론 그 자체로 상징적인 의미일 뿐이지만 별표 별표 기술과 엔터테인먼트가 결합되는 미래에서 이동휘가 차은우의 세계관 확장에 기여할 수도 있다. 별표 별표는 전망이 나온다. 형제의 관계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도 흥미롭다. 과거 연예인 가족이 화제가 되면 주로 외모나 배경에 초점이 맞춰지곤 했다.
하지만 이동휘를 향한 관심은 외모를 넘어서 별표 별표 능력, 전문성, 성장 서사 별표, 별표로 확장되었다. 이는 한국 사회가 바라보는 스타 가족의 인식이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또한 이동휘가 언론 앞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SNS 활동도 거의 하지 않는다는 점은 오히려 그의 희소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한다. 팬들은 차은우 동생이 이렇게 똑똑하고 멋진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게 놀랍다. 이제는 연예계가 아니라 AI 업계에서 스타가 될 듯이라며 그를 전문직 스타로 바라보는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다. 이동휘가 보여주는 이미지 중 또 하나 두드러지는 점은 별표 별표 겸손함과 절제된 태도 별표 별표다. TVN 예능에서 형을 돕는 모습이나 회사 동료들과 조용히 걸어가는 모습에서 그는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았다. 한 네티즌은 연예인 기질이 전혀 없는데도 존재감이 엄청나다고 평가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저런 외모에 저런 능력이면 이미 어디서든 대우받을 사람이라고 칭찬을
이어갔다.
형인 차은우에게도 이동휘의 존재는 큰 힘이 된다. 차은우는 여러 방송에서 동생이 있어서 늘 든든하다고 말한 적 있다. 특히 어린 시절 두 형제가 공부, 운동, 취미 등에서 서로 경쟁하며 성장했다는 사실은 형제의 유대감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동휘가 학업으로 해외에 나가 있을 때에도 차은우는 종종 연락하며 그를 격려했다고 알려졌다. 이런 형제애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잘생긴 형제가 아니라 서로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형제, 그 어떤 스타 가족보다 건강하고 따뜻한 관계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형제 모두의 이미지가 더욱 긍정적으로 자리 잡는다. 한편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들은 이동휘의 등장을 단순한 화제성 이슈가 아닌 별표, 별표 산업 변화의 흐름 속에서 볼 필요가 있다. 별표 별표고 강조한다. 한 관계자는 과거에는 연예인 가족이 비연예 분야에서 성공하는 일이 드물었지만 요즘은 콘텐츠 기술 시장이 넓어지면서 각각 다른 분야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분석했다. 특히 K-팝의 글로벌화로 인해 데이터 기반 전략의 중요성이 높아진 만큼 AI 전문가인 이동휘의 활동은 더욱 의미가 크다는 평가다. 또 다른 전문가 역시 스타의 인지도와 이미지가 곧 브랜드 가치가 되는 시대임을 고려할 때 이동휘의 연구는 차은우는 물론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언급했다. 즉, 이동휘는 단순히 개인 커리어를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 전략 별표 별표를 구축하는 데 기여할 가능성이 있는 청년이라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이동휘는 과거 잠깐의 등장으로 형보다 더 잘생겼다는 평가를 받았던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시간이 흘러 별표, 별표 AI 전문가로서 확고한 커리어를 구축한 인물 별표, 별표로 성장했다. 그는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외모와 두뇌, 성실함을 모두 겸비한 차세대 전문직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차은우가 무대와 스크린에서 빛나고 있다면 이동휘는 AI와 데이터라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있다. 대중은 이제 말한다. 두 형제는 서로 다른 곳에서 빛나지만 결국 같은 하늘 아래에서 가장 밝은 별이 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